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서울대학교 농업생명과학대학 식물생산과학부 입학하게 된 김나경입니다. 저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입학하기 전까지 계속 다녔습니다. 어, 저는 어렸을 때 꿈이 되게 많았습니다. 교수도 해보고 싶고 역사학자도 해보고 싶고 대통령도 해보고 싶고 그랬었는데요. 그런 저에게 책을 읽고 그 책에 대해서 친구들과 이야기도 나눠보고 그리고 저만의 생각을 글로 써보고 또 생각을 정리해보는 기회를 주는 해법 독서 논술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학년 때는 글로 쓰지 않아도 어, 뭐 만화도 그려보고 책도 만들어보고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제 생각을 펼칠 수 있었는데요. 그러한 점들이 좋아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독서 논술을 다니면서 배웠던 것들이 다양한 방면에서 도움이 되었습니다. 우선 이제 중학교에 올라가게 되면 논술 수행평가라는 것이 있는데요. 논술 수행평가에서는 저만의 생각을 글로 써보는 그런 수행평가입니다. 논술에서 그런 활동을 여러 번 해봤기 때문에 어, 그런 수행평가를 하는 것은 어렵지 않았고, 그리고 이제 글자수, 최소 글자수나 최대 글자수라는 글자수 제한이 있는데 그런 글자수 제한도 지키기 되게 수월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현대 문학을 논술에서 배웠었는데 고등학교 올라가게 되면 시간상 그 현대 소설을 되게 짧게 배우고 넘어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저는 논술에서 그 작품들을 다 공부했었기 때문에 어, 더 깊게 그 작품을 이해하면서 문제를 풀 수 있었습니다. 중학교 때는 교내 대회에 나가서 상을 탔었던 것 같아요. 어, 우선 이제 논술에서 다양한 분야의 책을 선정하고 또 다양한 분야의 학문을 공부해 볼 수 있게 해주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점들 덕분에 꾸준히 다닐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논술에서 다양한 활동들을 하면서 시야를 넓힐 수 있었고, 그 시야를 넓힘과 동시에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 그런 저만의 주관을 만들 수도 있었습니다. 책을 읽고 거기서 멈추지 않고 그 책에 대해서 더 깊이 토론을 해보고 나라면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까라는 그런 사고력도 기를 수 있고, 그리고 또 글로 한 번 더 저만의 생각을 정리하니까 그런 부분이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이 외에도 과학도 공부해보고 뭐 시사도 공부해보면서 다양한 분야를 접해볼 수 있어서 어, 이런 부분을 이제 후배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어요. 그리고 약간 말하는 것도 좋아하거나 말하는 방법을 더욱 기르고 싶고 글을 쓰는 방법도 더욱 배우고 싶고 그런다면 그런 친구들에게도 추천을 해주고 싶어요.
음, 해법 독서 논술이란 저에게 인생의 나침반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저는 어렸을 때 꿈은 많았지만 어느 하나 이제 진로로 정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랬는데 그렇게 방황하던 시기에 정규 과정 중에 있었던 어, 위기의 밥상 농업이라는 책을 읽게 되었는데요. 그 책을 읽고 우리나라 농업을 지키는 것의 중요성을 좀 많이 크게 깨달았어요. 그래서 어, 우리나라의 농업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뭐, 일은 무엇이지? 이렇게 고민을 계속 해보았고 고민의 끝에 지금의 제가 하고 싶은 일을 정할 수 있, 있었습니다. 그래서 해법 독서 논술은 저에게 인생의 나침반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우선 저는 어, 우리나라 농업에 이바지하고 싶은데요. 일단은 우리나라 농업을 지키면서 또 식량 주권도 지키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어, 농업의 근간이 되는 종자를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맞춰서 개발도 하고 또 그뿐만이 아니라 인간과 환경에 모두 이로운 종자를 개발하고 싶은데요. 어, 이렇게 대학 공부를 하면서 저의 목표는 조금 바뀔 수 있겠지만 우리나라 농업에 이바지하고 싶다는 저의 큰 다짐은 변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해법 독서 논술로 제 꿈을 찾는 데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